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간 화장품, 일명 힐링크림 판매로 큰 논란을 일으켰던 GS홈쇼핑. 피해자들이 피해를 호소하는 동시에 GS홈쇼핑의 문제 해결도 미흡하다며 불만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어 논란이 고조되고 있습니다. 이 힐링크림을 1년간 사용했다는 피해자 최 씨를 만나봤습니다. 최 씨는 작년 6월부터 세 차례에 걸쳐 GS홈쇼핑을 통해 힐링크림을 구매했습니다. 현재는 심한 홍반, 두드러기, 가려움증에 시달리고 있다고 호소합니다.
발랐을 땐 몰랐어요. 근데 끊고 나서 이게 막 지렁이가 기어다니는 것처럼 막 간지러워요. 막 진짜 불타는 그런, 막 여기서 막 화상 입는 것처럼 그런 느낌?
그는 피부 문제뿐 아니라 대인기피증, 우울증, 불면증 증세까지 겪고 있습니다.
얼굴이니까 막 긁을 수도 없어요.
네, 그쵸.
그러니까 한번 긁으면 또 상처 날까봐 막 이러고, 예.
자극받고.
그러니까 너무 민감해갖고 지금 신경 쓰고 지금 잠도 못 자요.
그의 현재 피부 상태에 대한 전문적인 의견을 듣기 위해 담당 의사를 찾아가 봤습니다.
그래서 여드름이 약간 나 있고, 약간 모세혈관이 확장돼 있고, 또 약간 홍조가 있고, 또 쉽게 자극이 되는 그런 상태죠. 스테로이드 연고를 오래 바르다 보면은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사실 피부에 아무 문제가 없던 환자도, 없던 분도 스테로이드를 계속 쓰다 보면 스테로이드를 끊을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.
장기적인 치료가 필요한 스테로이드 중독. 그런데 GS홈쇼핑에서는 보여주기식의 피해 보상만 이뤄질 뿐이라고 최 씨는 주장합니다.
소유선 받아놨고 1년 이상 장기적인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데 그럼 그때그때마다 그러면 응? 청구를 해야 되냐 했더니 병원 방문 15회까지만 된다는 거죠. 그것도 보험료 되는 그런 조항만. 그래서 그러면 그 이상 되는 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고 했더니 죄송하다고 자기네 규정상 어쩔 수 없다고. 내가 알아서 해야 된다는 소리죠.
이에 GS홈쇼핑에서는 매끄럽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한다. 도의적인 책임을 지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이후 피해자와 GS 고객센터와의 통화에서는 10만 원까지 보장 등 취재 내용과는 다른 이야기가 오갔습니다. GS홈쇼핑이 소비자들과의 신뢰를 지킬 수 있기 위해서는 향후 처리 과정에 많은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. MK패션 조혜원입니다.